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리뷰하는 남자, 견적짜는 남자, 조군의 낭만공장 조군입니다. 안녕하세요. 리뷰하는 남자, 견적짜는 남자, 조군의 낭만공장 조군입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에 엄지 모양 좋아요 그리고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해볼 거는 총 이백오십만 원 견적의 풀 알지비입니다. 어, 요청을 주셨던 게 인텔로 그리고 오일삼 케이스를 보시고 오셨어요. 그래서 오일삼 케이스로 알지비를 하는데 뭐 더 추가적으로 케이블까지도 다 알지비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번 진행을 같이 한번 해볼 거고요. 게임 용도로 배틀그라운드, 그리고 이번에 나온 로스트아크, 그리고 간간히 스팀 게임들 같은 것들을 하신다고 하시니까 한번 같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씨피유는 인텔로 요청하셨기 때문에 인텔 팔천칠백으로 갈 겁니다. 금액대가 그래픽카드를 최대한 올리고 알지비 느낌 내고 감성 넣으려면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구천칠백 가고 싶은데요. 그렇게 되면은 돈이 오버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씨피유는 기본급 오버 안 하는 기준으로 들어갈 거고요. 나머지에서 땡길 겁니다. 씨피유는 인텔 아이 세븐 팔천칠백 제품으로 들어갈 거, 갈 거고요. 육 코어 십이 스레드의 제품입니다. 그리고 메인보드는 엠에스아이 제품의 삼육공 박격포라는 제품을 추천을 많이 드려요. 이 제품을 추천을 많이 드리고요. 뭐 네 개의 메모리 슬롯, 뭐 방열판, 아이오 커버, 그리고 스틸아머까지 전부 다 있을 거 다 있는 정말 깔끔한 메인보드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제품이 만약에 없다면 추천드리는 거는 애즈락사의 비 삼육공 엠 프로포라는 제품을 추천 많이 드립니다. 이 제품이에요. 이 제품, 이 제품도 쓸만하고 괜찮습니다. 가격대도 괜찮고요. 가격대가 구만 구천 원, 박격포가 십만 칠천 원이기 때문에 박격포가 없다면은 애즈락 제품이나 엠에스아이의 바주카 플러스라는 제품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알지비 느낌을 낼 거기 때문에 메모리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의 방열판을 씌우는 방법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가 G스킬 메모리에서 이오육공공은 너무 비싸고 이일삼공공으로 이렇게 두 장 들어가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알지비 엘이디 들어가는 걸로 이렇게 해서 십육 기가 구성되고요. 그래픽카드는 어, 금액대가 이백오십 정도면은 이공팔공으로 진행할 수 있어요. 이공팔공으로 가볼게요. 엠에스아이사의 알티엑스 이공팔공 게이밍 X 트리오라는 제품이 알지비 느낌이 정말 예뻐요. 음, 전면 쫙 나오고 밑에 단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나온 게 없니? 음. 굉장히 이뻐요. 이쪽 부분이 알지비 느낌이 이쁘, 이쁩니다. 그래서 저는 알티엑스 이공팔공 게이밍 트리오로 갈 거고요. 계간지 같은 경우는 그 이쪽 부분하고 이쪽 부분하고 이 세 개의 부분밖에 안 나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알지비가 좀 적어요. 그래서 알지비 느낌, 굉장히 스펙트럼한 느낌이 좋으신다면은 트리오 가는 거를 추천드려요. 그리고 에스에스디는 삼성전자 팔육공 에보 이백오십 기가 들어갈 거고요. 하드디스크는 일 테라, 이 테라, 삼 테라, 사 테라 뭐 원하시는 기준으로 잡으셔가지고 원하시는 용량만큼 추가를 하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또 요즘은 외장하드 굉장히 잘 나오잖아요. 외장하드를 구입해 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케이스, 케이스는 오일삼 케이스 자체를 보고 오셨어요. 앱코 스투마스터 오일삼 지 케이스, 이 케이스예요. 전체적으로 알지비 느낌이 굉장히 강하고요. 강화유리 느낌으로 사면이 아주 깔끔합니다. 보면은 전면에 세 개, 뒤에 하나, 상단에 두 개, 아랫단에 세 개를 달 수 있는 케이스인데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네 개가 달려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상단에 두 개, 그리고 하단에 세 개가 아닌 두 개로 구입을 해주시는 거예요. 왜 네 개만 구입을 하냐면 여기 하나를 더 달 수 있음에도 이 케이스에 달려있는 컨트롤러가 총 여덟 개까지만 지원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홉 개는 컨트롤러가 지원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여덟 개까지만, 두 개, 두 개 해서 총 여덟 개 이렇게 해서 여덟 개 진행할 거고요. 오일삼 케이스. 그리고 파워는 마이크로닉스 제품에 칠백 와트 들어갈 거예요. 추천드리는 파워로는 시소닉 그리고 마이크로닉스 두 가지 추천 많이 드리고요. 쿨러 이제 알지비 쿨러 중에 음, 크라켄 제품의 엑스 오이도 추천을 많이 드리긴 하거든요. 이 제품 이 전면에 이 느낌이 굉장히 예뻐요. 보면은 짠, 이 엔제트에스티 느낌이 굉장히 예쁘기는 한데 이십일만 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견적에서 이 제품을 들어가게 되면은 이백오십이 오버가 됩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가고 싶지만 가지 못하고요. 티더블유투 존스보 제품이라는 제품이 있어요. 이 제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펌프 쪽에도 알지비, auto 알지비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걸로 들어갈 겁니다. 이렇게 들어가면은 가격은 팔만 사천 원, 반가이 딱 됐죠. 아무래도 이런 부분 때문에 가성비 제품을 찾는 거고요. 그리고 추가적인 쿨러로 아까 몇 개 사라고 말씀을 드렸죠? 두 개? 네 개? 둘 중에 하나. 그래서 앱코 스투마스터 알지비 팬이라고 있어요. 이 팬을 총 네 개 살 겁니다.
일, 이, 삼, 사 총 네 개 사고요. 어, 그러면 지금 들어갈 거 다 들어갔는데, 아, 리안리 검색창에 리안리라고 치시면은 스트리머 알지비 케이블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이십사 핀 기준이고요. 이렇게 예쁘게 알지비 느낌이 들어가는 이십사 핀 느낌이고요. 얘도 추가. 그리고 팔 핀 팔 핀 케이블이라고 해서 그래픽카드 쪽에 들어가는 케이블입니다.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케이블까지 두 개가 추가가 되고 나면은, 어, 아직 안 들어갔네 얘가. 어, 팔십팔까지 들어가게 됐어요. 이렇게 되고 지금 다 빠진 거 없죠? 전체적으로 정말 깔끔하고 알지비 느낌 짱짱하게 들어가 있는 상태고, 가격은 총 이백사십사만 구천 원입니다. 이백사십오만 원 정도 나왔고요. 어, 나머지 금액 가지고는 뭐 굳이 지금 상태에서 뭐 씨피유를 올린다거나 메인보드를 올리게 되면은 금액대가 오버가 돼요, 결국에는. 그래서 여기까지 딱 진행하는 게 딱 깔끔하고요. full 알지비 느낌의 고사양 게임용 피씨를 한번 진행을 해봤고요. 오일삼 케이스, 지스킬 메모리, 그리고 뭐 추가적인 쿨러라든가 하다못해 케이블까지 그렇게 진행된 케이스라서 굉장히 예뻐요. 정말로 이 케이블은 돈만 있으시다면 정말로 이 두 개의 추가 케이블은 과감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쁘기는 한데 이게 구만 칠천 원이 추가로 들어가야 돼요. 성능과는 전혀 무관하게. 이공팔공이 들어간 제품이다 보니까 뭐 오버워치, 배틀그라운드, 뭐 콜 오브 듀티, 뭐, 뭐 라-, 로스트 아크, 그 외에 많은 스팀 게임들까지도 게임이 짱짱하게 잘 돌아갈 수 있을 만한 급의 사양입니다. 좋아요. 이렇게 해서 이백오십만 원 기준으로 인텔 게이밍 알지비 컴퓨터를 짜봤고요. 지금 보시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빠이빠이. 뿅.